이 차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스코어 어, 일 대 영으로 용호권 팀 어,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어, 일 차전 때 일 대 삼으로 밀릴 때까지 하더라도 어, 용호권 팀이 이길 거라는 생각을 전혀 안 했었거든요. 어, 그랬었는데 야, 왜, 왜, 미스터빅 선수의 대활약이 나와주면서 사 대 삼으로 어, 대역전승을 거뒀단 말이에요. 어, 이 분위기를 이 차전까지 어, 용호권 팀 밀고 나가야 되겠죠. 일단 뭐 이티씨 팀도 지금 어, 아주 못한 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어, 기회는 있습니다. 어, 미스터 가드 선수의 출발이 좋아요. 다만 이제 용호권 팀 어떤 특유의 어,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을 때는 어, 확실히 아직까지는 좀 불안정한 어, 측면들이 있죠. 하지만 일단 용호권 팀은 어, 기존에 원하던 일 승을 드디어 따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예, 가능성은 있어요. 일단 저 미스터 가르드 선수가 좀 차이를 좀 많이 벌려놨기 때문에 어, 이 경기에는 좀 많이 어, 유리해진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어, 단순히 어떤 프로리그라는 게 한, 어, 일 승만 거둔다고 딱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아, 이거 뭐 하는 건가요? 이거 호토를 쓰는데, 아, 잠깐만. 아, 저 특이한 상황을 제가 취하고 있어요. 일단 뭐 미스터 가르드 선수 침착하게 잘 막고 있습니다. 이거 끝마무리가 좀 부실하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확실하게 잘 해내야 어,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를 저, 어, 스바루 선수 결국 패했군요. 뭐 일단은 에, 일 차전의 기세를 이 차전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마리카 선수 첫 출전이네요. 오늘 이티씨팀 선수들은 전부 다 어, 첫 출전을 하는 선수들이 많아요. 어, 근데 그 미스터 가레드 선수 의외로 굉장히 잘 잘해주고 있네요. 어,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있고요. 어, 그래도 이거는 좀 아프겠는데요. 어, 결정적으로 일단 미스터 가레드 선수가 뭘 하는 건 없어요. 그 상대 선수들이 계속 맞거든요. 어, 미스터 가레드 선수 체력이 없어요. 이 경기는 힘들겠네요. 아니 근데 이, 지금 이 마무리를 못하는 이 마리카 선수도 사실 이 문제거든요. 아, 거기다가 도발까지 당했어요. 이거를 이긴다고 하더라도 기분이 좀 이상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또 뭐 가까스로 이기기는 어, 이겼습니다만은 불안한 기세가 뭐 유사원이 예, 있어요. 그래도 좀 치열한 어떤 접촉을 이끌어내고 있네요.
일단 꾸준히, 어, 잭 선수 데미지를 주고 있고요. 어, 근데 이게 지금 계속 맞다 보면은 마리카 선수 체력이 좀 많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속도를 줄여야 되거든요? 아, 그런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어요. 이 오늘따라 용호권 선수들이 의외로 굉장히 잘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야, 이거 이 대 일로 어, 리드까지 잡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아, 경기가 좀 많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죠. 이 역전을 만들어내야, 어, 되는 건데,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잭 선수도, 어, 승리를 거뒀고요. 일단 용호권 팀은 최근 워낙 이제 좀 부진했었기 때문에 승리를 거둬주는 어떤 한 방이 좀 필요한 게, 에, 확실히 맞죠. 그동안 좀 절실했었단 말이에요, 승리가. 어, 이거는 좀 아프겠는데요. 일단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경기가 확실하게 다 끝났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어, 이거는 좀 아닌데요. 이 난타전에 너무 쉽게 휘둘리고 있어요, 젠가 선수. 어, 거기다가 좀 특이하게도 어, 이 용호권 팀 선수들은 상대에게 공격을 가드를 시키더라도 어느 정도 체력을 좀 뺏어내는 효과가 있죠. 어, 그 점이 또 경기 내에서 의외의 어떤 이 효과를 자꾸 발휘한단 말이에요. 아, 이거 근데 저 아니, 이 일 차전 때만 하더라도 경기 주도권을 잡고 있던 그런 이티씨 팀이 지금 아니거든요. 아, 삼 대 일로 지금 밀리고 있어요. 물론 이제 잭 선수가 체력이 좀 없기는 없기 때문에, 어, 무조건적으로, 어, 용호권 팀이 유리하다고 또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 삼 대 이로 지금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뭐 아직 기회는 충분히 있어요, 이티씨 팀도. 일 차전 때 일 대 삼을 밀리던 경기를 어느 정도 따내기 때문에 뭐 충분히 그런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죠. 어, 좀 아프겠는데요, 리파이롱 선수. 뭐 일단 잘 해주고는 있습니다. 어, 일단 중요한 거는 용호권 팀도 삼 대 이로 밀리고 있, 삼 대 이로 리드를 잡고 있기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불안한 기색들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유리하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용호권 팀은 최대한, 어, 체력 차이를 좀 벌려두면서 승리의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넘버나인 선수도 아직 쓰러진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만 잘 싸워주면서, 어, 스코어 차이를 좀 따라잡기만 한다면 가능성 충분히 있어요. 어, 그래도 일단 타선에서 저 데미지를 좀 많이 입고 있는. 에, 그러나 리파이롱 선수, 이, 저, 다 잡은 경기를, 어, 이렇게까지 역전당하는 선수들은 드물거든요. 넘버나인 선수가 또 잘해주는 측면도 있고요. 아, 근데 이게 지금 계속 맞다 보면은 넘버나인 선수 이 칠 세트쯤에는 힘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아, 이거 좋지가 않아요, 지금. 이거는 리파이롱 선수가 진다고 하더라도 토도 선수가 마무리만 잘해준다면은, 아, 경기 승리 가능성 충분히 있어요. 용호권 팀. 이 대 영 가야죠.
뭐 일단 넘버나인 선수 어, 투 킬 걷어주면서 뭐 그럭저럭 이제 가능성을 살려내긴 했습니다만은 아, 여전히 좋지는 않네요. 일단 토도 선수를 조금씩만 때려주면은 뭐 이 경기에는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고요. 지금 넘버나인 선수도 경기력이 그렇게까지 크게 좋다고 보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토도 선수 조금씩만 때려준다면은 이 경기 용호권 팀이 지기가 더 어려운 상황을 만들 수는 있지만, 어, 용호권 팀이 그동안 너무 부진했었던 데다가 특별히 잘하는 선수들이 없었기 때문에 어, 어딘가 모르게 또 이런 상황에서 또 불안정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아, 하지만 또 넘버나인 선수가 체력이 너무 없어요. 아, 경기 힘들겠는데요. 이거는 진짜 한두 대만 잡아주면 이제는 그냥 뭐 골로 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아, 좋지가 않아요. 아, 근데 이, 경- 이 경기 지금 몰라요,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불안하다는 상황? 어, 그런 게, 아, 아니었네요. 결국, 어, 겹쳐치기로 끝내, 예, 경기를 마무리 지었네요. 야, 용호권 팀. 어, 이번 시즌 좀 의외의 어떤 승리를 거둬주면서, 어, 그동안 고대하던 이 첫승 드디어 만들어냈네요. 어, 결국 이렇게 해서 두 번의 풀세트 작전 끝에 어, 용호권 팀이 승리를 거두고 어, 최종전 진출 어, 확정을 짓게 됐고요. ETC 팀은 아쉽게도 어, 탈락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어, 최종전에서는 용호권 원팀과 포켓파이터 팀이 다시 한번 어, 격돌을 하게 되겠네요.